안녕하십니까. 자유로운 발자국 자발입니다. 9코스에 이어서 10코스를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냥 쳐다보는 거야. 어디 묻었냐고 묻지 말아줘.
10코스는 7.2km이고 난이도는 하급으로 2시간 예상합니다.
바라보려 바라본 거야. 그럼 너도 날 보고 있잖아. 내 시선의 끝에 걸리는 간지러운
여주보를 중심으로 천남지구 공원이 넓게 펼쳐져 있군요.
오늘따라 왠지 많은 느낌, 오늘따라 왠지 많은 상상이, 오늘따라 왠지 많은 꿈을 꾼 것만 같아.
여강길 9코스와 10코스에는 가족들이 피크닉 나오기가 좋은 공원들이 계속 나옵니다. 다음 달이면 꽃이 피는 계절인데 한번 방문해 보시면 어떠하신지요?
넌 좋아. 오늘따라 왠지 좋은 마음, 오늘따라 왠지 좋은 기분이, 오늘따라 왠지 좋은 꿈을 꾼 것만 같아.
이 길은 지난번 10-1 코스인 싸리산길을 완료하고 자전거로 지나갔던 길을 지금은 걸어가고 있습니다.
난 좋아. 웃는 게 잘못된 건
이 지점에서 길을 건너 싸리산 팔각정으로 갑니다.
뼈가 아프다 해도 좋으니까 이렇게 있을게. 내 시선의 끝에 걸리는 기분 좋은 느낌,
싸리산에 대하여서는 10-1 코스에서 이미 설명했기에 중복되어서 패스합니다.
따라 왠지 많은 따라 왠지 많은 상상이, 오늘따라 왠지 많은 꿈을 꾼 것만 같아. 넌 좋아. 오늘따라 왠지 좋은 마음, 오늘따라 왠지 좋은 기분이, 오늘따라 왠지 좋은 꿈을 꾼 것만 같아. 난 좋아. 시간이 너무도 빠르게 지나가 너와 함께
주차장에서 현암교차로를 거쳐서 여주 시내 방향으로 가면 됩니다.
그냥 쳐다보는 거야.
10코스는 싸리산만 지나면 차도와 공원 옆으로 걷는 것이라서 쉬운 코스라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냐고 묻지 말아줘. 바라보려 바라본 거야. 그럼 너도 날 보고 있잖아.
현암지구 공원은 여주를 관통하고 있는 남한강 옆으로 길게 연결된 공원으로 직선거리로 4km가 넘습니다.
내 시선의 끝에 걸리는 간지러운 오늘따라 왠지 많은 느낌, 따라 왠지 많은 상상이, 오늘따라 왠지 많은 꿈을 꾼 것만 같아.
다양한 시설이 있어 여주 시민들이 자주 찾는 공원이기도 하죠. 걷다 보니 공원에 토끼도 있네요. 일부러 풀어놓은 듯하고 주변에 배추잎 같은 먹이도 있습니다.
넌 좋아. 따라 왠지 좋은 마음, 오늘따라 왠지 좋은 기분이 오늘따라 왠지 좋은 꿈을 꾼 것만 같아.
목은 이색 선생님이 누구인가 찾아보니 고려 말기 시인이라고 하네요.
난 좋아. 웃는 게 잘못된 건 아니니까 그냥 계속 웃을게. 뼈가 아프다 해도 이렇게 있을게.
카페가 있어 커피를 먹으며 잠시 쉬고 갑니다.
내 시선의 끝에 걸리는 기분 좋은 웃음. 그래 오늘따라 왠지 많은 느낌, 오늘따라 왠지 많은
여주대교 밑을 지나 여주박물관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따라 왠지 많은 꿈을 꾼 것만 같아. 넌 좋아. 오늘따라 왠지 좋은 마음, 오늘따라 왠지 좋은 기분 바라보려 바라본 거야.
여주 도서관을 지나 박물관 뒤쪽 오솔길로 갑니다.
그럼 너도 날 보고 있잖아. 내 시선의 끝에 걸리는 간지러운 기분. 그래 오늘따라 왠지 많은 느낌, 오늘따라 왠지 많은 상상이, 오늘따라 왠지 많은 꿈을 꾼 것만 같아. 넌 좋아.
아침에 출발한 신륵사 관광주차장에 도착했고 10코스 종료지점 스탬프는 여강길 사무소 이전으로 위치가 변경되었습니다.
오늘따라 왠지 좋은 마음, 따라 왠지 좋은 기분이, 따라 왠지 좋은 꿈을 꾼 것만 같아.
이로써 여강길 10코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난 좋아. 웃는 게 잘못된 건 그냥 계속 웃을게.
걷는 여행자 자유로운 발자국 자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